뼈 건강을 위한 삼 종 복합 칼슘, 애터미 트리액티브 칼슘이 출시됩니다. 이번 제품은 빠르게 물로 삼키는 타입을 좋아하는 소비자에게, 기존 chewable 칼슘은 정제 칼슘을 선호하지 않거나 삼키기 힘든 노인 및 어린이에게 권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성분의 차이도 있는데요. chewable 칼슘은 유청 칼슘, 단일 칼슘을 원료로 하며 정제 칼슘은 해조 칼슘, 유청 칼슘, 구연산 칼슘, 삼 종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기존 chewable 칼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, 비타민 D, 비타민 K는 기본적으로 들어있으며 추가로 구리 및 망간이 함유되어 있다고요. 나에게 더 맞는 칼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추가 런칭된 애터미 트리액티브 칼슘. 애터미 칼슘 제품과 함께 몸 튼튼, 뼈 튼튼한 한 해를 보내세요.